뭐 네이버 검색어 막 다 이런 걸로 얼룩졌는데 우리 탈환해 봅시다 막 이러면서 뻔하지 않은 걸 하자고. 이게 왜 우리 트레이드 마크인지를 해서 가오나시라는 거에 포커스만 딱 맞춰서 이번 주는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하는데 넌 자지 마.
근데 그런 거 만들어도 되겠다. 그
가오나시가 일반인의 역할을 오히려 더 줬으면 좋겠어요. 평범한 사람.
가오나시에 끌렸던 것도 그거고 익명성과 평범함.
가령 뭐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이 뭐 다 탈 쓰고 그 탈 쓰고 막 무리 지어서 다닌다든지.
아 그리고 놀이.
어떻게 보면은 인터넷에서 되게 많이 하는 게 바깥에서 놀 공간이 없어지고 있잖아.
그렇게 되면
주말엔 제발 좀 놉시다서 주말엔 놀자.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다.
대학교 도서관 앞에 와서?
괜찮다.
그럼 나의 꿈인 이대를 가는 건가?
아, 정독도서관.
어, 정독도서관 괜찮다.
가면 씌워줄게. 그게 재밌잖아.
어, 이것 좀 많이 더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돈 안 들고 줄 하나만 있으면.
먹기 오네가이시마스.
물덩어리라고 하는데요.
인전네.
하나, 둘, 셋. 주말엔 놉시다.
일 위 할 수 있어. 일 위.